안녕하세요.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바로 오늘은 BMW 연말 프로모션을 허프로가 아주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BMW는 현재 30%에서 40% 내외에 이 할인을 해주는 그런 모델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BMW를 믿지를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인기 차종에 대해서는 현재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계약한 프로모션보다도 실제 출고할 때는 그냥 삭감해서 지금 출고를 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인기 모델이 520i M 스포츠라든지 530i M 스포츠는 이 프로모션이 축소돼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딜러를 닥달할 이유가 없습니다. 딜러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 BMW 회사에 마진을 더 가져가려고 하는 그 딜러는 방패막이밖에 되지 않습니다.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런 거는 좀 시정을 했으면 하는 게 허프로 생각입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전 브랜드에 대한 할인 시세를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BMW 이 프로모션 먼저 가기 전에 사실상 지금 BMW X3 20i 같은 경우는 4월 달에 계약하신 분도 이 차를 못 받은 분도 계십니다. 좀 약간 좀 특이한 색상이라 좀 색상을 좀 바꾸면 빨리 나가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입항표가 도대체 어떻게 들어오는지 입항 스케줄표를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여기 입항 스케줄표가 이제 쭉 넘어가고 있는데 12월, 1월, 2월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이게 몇 대 몇 대 이렇게 들어옵니다. 지금은 보시면 100%에 19%, 30%, 7% 이렇게 지금 보고 계시죠.
이거는 뭐냐면 100대가 들어와서 나한테 이걸 주는 건지 이 1000대가 들어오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퍼센테이지만 들어왔기 때문에 10대가 들어오는지 이 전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굉장히 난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들어오는 대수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약하신 분도 애가 타고 이 딜러는 더 애가 탑니다. 딜러는 얼마나 많은 전화를 받겠습니까? 이 점 잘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남아있는 출고 가능한 재고량입니다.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자, 118D 보겠습니다. 옆에 대수 다 나와 있죠. 액티브 투어러 옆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320, 320D, 320i, 320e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630i, 그리고 7 시리즈 현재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8 시리즈, 그 다음에 i3 전기차, 그리고 M8, X1, X2, 그리고 X3하고 X4는 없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X5, X6. 이 정도가 지금 현재 이 출고 가능한 모델입니다. 이 모델 외에는 프로모션이 사실상 무의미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차종별로 이 프로모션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BMW는요, 이 세부 트림까지 하면 차종이 대략 한 130여 가지가 됩니다. 자, BMW 1 시리즈부터 가겠습니다. 1 시리즈는 아까 차가 있었죠. 자, 1 시리즈입니다. 1 시리즈는 3940인데 600, 690, 620 실구매가 나와 있고 할인 시세율 나와 있습니다. 자, 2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2 시리즈도 아까 조금 있었죠. 630, 700, 600, 600 실구매가 나와 있고 할인 시세율은 17.9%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2 시리즈 액티브 조이가 할인율이 무려 32%에 달하고 있습니다. 4,540만 원짜리가 실구매가가 3,190만 원입니다. 1,350만 원 할인, 1,300, 1,300 할인, 할인율은 모두 28%, 31%가 되겠습니다. 3 시리즈 투어링 보도록 하겠습니다. 3 시리즈 투어링도 17%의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00, 900, 920, 860, 이 표를 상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이렇게 해드리는 겁니다. 이 3 시리즈도 아까 좀 남아 있었죠? 이 3 시리즈 종류 상당히 많습니다. 이 3 시리즈는 320D가 750만원, 760, 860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320i가 750입니다. 그리고 20년식 3302가 이 1000만원을 육박하고 있으며 한 20%의 이 할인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21년식 3302는 현재 TC가 걸려가지고 요 조금 기다려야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BMW 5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5 시리즈는 이 프로모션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도 원래 계약 프로모션보다도 축소해서 지금 출고를 하고 있는데 이 프로모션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지금 5 시리즈 계약하면 내년 2월이나 3월에 받는데 2월, 3월 프로모션인데 이 프로모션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저 참고만 하십시오. 그냥 없는 프로모션이다, 5 시리즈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간단히 보게 된다면 520i 럭셔리 같은 경우는 850만원 할인 플러스 뭐가 돼요? 추가 90만원입니다. 이 코인을 지급합니다. 코인. 이 코인은 재난카드처럼 뭐 식당에서 쓰실 수도 있고 기름을 넣으실 수도 있어요. 여기에 또 플러스 뭐가 돼요? 2.99%입니다. 36개월이. 그리고 5종 세트가 지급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최다 혜택이 코인 포함하면 940, 옆에 보시면 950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내년에 넘어가면 이 코인이 약간 뭐 50으로 준다는 얘기도 있고 뭐 90을 다 지급하겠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523D 보겠습니다. 523D 1000에서 1050만 원, 523D M 스포츠 1050에서 1100만 원, 그리고 5302가 무려 1300에서 1400까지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절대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걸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5 시리즈는 지금 출고를 하시는 고객분들이요, 뭐 그냥 프로모션이 100, 200만 원 쿡 다운돼 가지고 이 차 하실래요 마실래요? 지점장이 그래요. 품위 내려고 지점장한테 가면 패스, 다른 사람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딜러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그냥 소비자한테 매일 욕만 먹고 그냥 방패막이밖에 안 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그래도 따뜻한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허프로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6GT 보도록 하겠습니다. 6GT도 사실상 할인율이 상당히 좋아졌지만 이 프로모션이 또 인기가 좋아진다면 사실상 이것도 또 축소될 수가 있어요. 차가 안 팔리니까 딜러사들이 일단 프로모션을 풉니다. 풀었다가 잘 팔리죠? 프로모션을 축소해요. 이거는 완전히 소비자를 우롱하는 거죠. 진짜 BMW 관계자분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 정도가 있는 겁니다. 정도가. 아니면 프로모션을 만들지 말든지요. 소비자가 봉도 아니고 진짜 BMW 이 딜러들 불쌍해 죽겠습니다. 지금도 보시면 620D는 900만 원을 전부 호가하고 있습니다. 900만 원, 900만 원, 980만 원. 이 프로모션은 이렇게 해놓고 정작 출고할 땐 줄여서 출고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시고 지금 프로모션을 제가 3시리즈하고 다 알려드렸지만 연말이기 때문에 지금 또 계약이 폭풍적으로 들어온다면 프로모션을 줄일 여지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걸 우리 시청자분들이 꼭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허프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매 시점에서 다시 한번 꼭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지금 프로모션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이 자괴감이 듭니다. 자괴감이 들어요. 자, 다음은 BMW 7 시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7 시리즈도 좀 소량 남았는데 730D에서 745LE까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죠. 여기까지는 차종별 구매 조건별 2300에서 2700만 원 할인, 여기에 플러스 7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760Li 같은 경우는 4천만 원까지 지금 현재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7 시리즈, 그 다음에 S클래스, 그 다음에 아우디 A8 이 차종들은 제가 별도로 따로 묶어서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또 영상으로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8 시리즈입니다. 8 시리즈는 세 가지 모델인데 아직 전달하고 같습니다. 200에서 이 300만 원 할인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BMW 이제 SUV입니다. SUV 넘어가기 전에 카카오토에서 실시하고 있는 연말 특별 제로 플랜 리스라고 있습니다. 이 월 납입금 안에 등록비, 취득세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 구입 비용은 완전 0원입니다. 계약금도 사실상 필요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죠. 개인사업자, 고소득자, 법인사업자는 세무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간단히 제가 볼게요. BMW 630i 121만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벤츠 250 아방가르드 80만 4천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아우디 A4 60만 원이면 끝입니다. 다 잘 보이시죠? 렉서스 보이고 디스커버리 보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이거 귀한 차종입니다. 카이엔하고 카이엔 쿠페, 파나메라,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죠? 지금 X6하고 7까지, 그리고 아우디 보이시죠? 요거는 시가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현재 이 본격적으로 하고 있는 리스트를 보겠습니다. C200이 62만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S350D 잘 보셔야 돼요. 차 몇 대 없습니다. 176만 원이면 끝입니다. 그리고 GLB도 있고 GLS 580 있습니다. 580은 지금 3차분이 조금 나오고 있고 이 400대 같은 경우는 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BMW 5 시리즈 520i 다 보이고 여기서 7 시리즈 눈여겨보세요. 164만 원이면 끝입니다. 아우디 보이시죠? 아우디 A6 40 TDI 78만 원이면 끝이고 Q3 63만 원, 그리고 포르쉐, 렉서스, 마세라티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국산차 보세요. 국산차는 3개월에서 6개월 엄청 오래 기다리는 차종 있죠. 허프로가 색상 옵션 맞으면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 시 바로 출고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BMW X 시리즈입니다. 이 X 시리즈도 상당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지금의 프로모션은 허프로는 솔직히 얘기해서 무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분명히 예견하지만 이 X3나 X4는 분명히 할인을 축소시킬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많이 기다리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이 수입차 프로모션은 출고 기준이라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X1 보겠습니다. X1입니다. X1은 850에서 900, 실구매가 옆에 나와 있고 할인 시세율은 X1은 20% 가까이 됩니다. 자, X2 보도록 하겠습니다. X2도 역시 네 가지 모델입니다. 790에서 840, 960에서 1010, 실구매가하고 할인 시세율 역시 20%입니다. X3 보겠습니다. X3 같은 경우는 지금 400만원 570, 400, 400만원 570, 1100, 1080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모델은 사실상 프로모션이 축소될 수도 있는 그런 모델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X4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400, 550, 550, 780, 실구매가 할인 시세율 10%입니다. 그리고 BMW의 X5입니다. 이 모델 계약하시면 한참 기다리셔야 되죠. 리스나 장기렌트 이용하시면 허프로가 색상과 트림이 맞는다면 로켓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30D X라인 같은 경우는 750, 그 나머지 차종은 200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특이한 사항은 M50i가 1900에서 2000만원 할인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6종 세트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X6 보겠습니다. X6도 현재 200만원 할인입니다. 이거 할인이 없습니다. 원래 공식은 이거 딜러가 해주는 거죠. 그리고 M50i는 1250에서 1350만원 할인, 여기에 플러스 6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X7입니다. X7은 뭐 한 6개월에서 1년 기다리셔야 됩니다. 이 모델 역시 X6하고 X7 이미 저희가 선발주해 놓은 차가 있습니다. 그 차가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리스나 장기 렌트 이용하시면 로켓 출고 바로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BMW 오픈카죠. G4입니다. G4는 300에서 400만원 플러스 5종 세트입니다. 5종 세트만 해도 한 100여만 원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M 시리즈입니다. M 시리즈요. 자, M 시리즈 같은 경우는 보시게 되면 X3M 컴피티션은 1800, X4도 역시 마찬가지고 X5M, X6M 이 모델 2천만 원인데 이 모델은 건 by 건입니다. 차가 지금 뭐 한두 대 있더라고요. 그리고 역시 M 시리즈입니다. M 시리즈 보시면 여기서 눈여겨보실 것은 21년식 차들이 좀 들어와 있고 M8이 200에서 300밖에 해주지 않았거든요.
근데 M8 같은 경우 현재 3,200만 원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종은 바로 얼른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MW의 i 시리즈입니다. i3 전기차입니다. 할인율이 1,420만 원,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까지 BMW 12월 연말 프로모션을 알려드렸습니다. 이게 30% 넘는 차량도 있죠. 하지만 인기 차종에 대해서는 프로모션에 대해서 연연하지 마십시오. 인기 차종들은 분명히 프로모션이 축소됩니다. 지금 벤츠도 그렇게 하고 있고 아우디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우리 소비자들이 이럴 때는 차를 다 해약을 해버리고 사지 말아야 됩니다. 그리고 내년이 되게 되면 5 시리즈는 반드시 풀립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계약 대기자가 몰려서 그렇지 1월 달이 되면 이제 한가해지면 해약분도 나오고 하니까 조금 기대를 하고 기다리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수입차 브랜드들 중에 또 할인율이 좋은 그런 브랜드들이 참 많습니다. 허프로가 그거를 모아서 시청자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